자, 영상을 주구장창 찍다가 보니까 내가 다른 더 쉬운 풀이가 지금, 보, 또 지금 보여가지고 다시 찍을게. 잘 봐봐. 너는 이런 거 알지? 아, 잘 봐봐. 이거 봐봐. 너는 이런 거 아니야? 아이씨. 봐봐. 이렇게 원이 있고 이렇게 원에 내접한 사각형이 이렇게 있다 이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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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지? 그럼 잘 봐봐. 그럼 얘는 지금 얘랑 같지? 왜냐면 이거 더하기 이거가 백팔십 도니까 이거 동글뱅이. 뭔 말인지 알겠지? 그지? 이거 쓰면은 문제가 아주 간단하게 풀리는데 어떻게 볼 수가 있냐? 잘 봐봐. 그럼 내가 지금 요렇게 요렇게 그릴 수가 있어. 그지? 잘 봐봐. 요걸 내가 한번 옮겨볼게. 이렇게. 너무 작네. 잘 봐봐. 이렇게 볼 수가 있지, 그지? 왜냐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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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봐. 얘는 지금 지금 이렇게 될 거야. 왜 그렇게 되는 거냐면 잘 봐봐. 이거에 대한 원주각이고 원주각이잖아, 그지? 됐지, 그지? 뭔 말인지 알겠지, 그지? 자, 그래서 얘가 지금 요걸 지름을 한 그럼 두 개 원주각이 돼, 그지? 그럼 내가 어떻게 볼 수가 있냐? 자, 봐봐. 그럼 요렇게 지금 봐보고 나면 내가 이런 걸 볼 수가 있어요. 잘 봐봐. 얘 각도 A지, 그지? 그래? 잘 봐봐. 잘 안 볼 수가 있으니까. 자, 이렇게. 잘 봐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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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었으면은, 자, 보면은 얘도 지금, 지금 주황색이야. 보이냐? 보여? 마찬가지로 잘 봐봐. 그럼 또 어떤 게 보이냐면, 자, 얘가 파란색이면 얘도 파란색이야. 보여? 그냥? 또 마찬가지지. 그럼 이번 내가 이, 내가 이 원으로 봐보면은, 주어진 원으로 봐보면은, 얘가, 얘가 파란색이면은 얘도 파란색이야. 또, 얘가 주황색이면 얘도 지금 주황색이야. 얘 삼각형 에이비씨가 뭐랑 닮았냐? 삼각형 디이씨랑 똑같 닮았지, 그지? 또 삼각형 얘는 또 누구랑 닮았어? 지에프씨랑 똑같잖아. 그래, 안 그래? 됐냐? 그럼 잘 봐봐. 그럼 여기서 내가 어떤 걸 볼 수가 있냐면 이 에이비씨랑 디이씨의 지금 요거의 두 개 길이의 비는 잘 봐봐. 잘 봐봐. 야, 여기서 봐보면은 요거 십오지, 그지? 잘 봐봐. 요거는 주황색, 파란색이야, 그지? 얘도 지금 주황색, 파란색이지, 그지? 그럼 잘 봐봐. 그럼 여기서 얘가 지금 오 대 삼이 지금 요거랑 요거의 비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지금 뭐가 돼? 오 대 삼이면 얘도 오 대 삼이 됐기 때문에 잘 봐봐. 길이 비는 항상 일정하기 때문에 에이비씨의 둘레 길이가 뭐가 돼? 팔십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요건 팔십 곱하기 오분의 삼이야. 그냥 뭐가 돼? 얘는 팔십 곱하기 오분의 삼의 지금 제곱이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얘가 지금 답이야. 엄청 간단하지, 그지? 맨 처음에 내가 문제 어떻게 풀었냐면은 문제를 내가 이렇게 풀었다. 맨 처음에. 잘 봐봐. 여기서 내가 먼, 내가, 월, 내가 맨 처음에 내가, 내가 방향을 이렇게, 내가 이렇게 잡았어. 얘가 지름이면은 이건 지름의 원주각이지. 요것도 지름의 원주각이다. 보이냐? 그래? 그럼 봐봐. 그럼 문제가 뭐냐? 그럼 여기서 보면은 또 이런 게 보여. 자, 그러면은 자, 이거랑 이거랑 지금 닮았지? 둘 다 수직이니까, 그지? 그럼 잘 봐봐. 이 두 개 지금 닮은 비가 지금 몇 대 몇이냐면 잘 봐봐. 중점이라며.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일 대 일이면 되는 거라, 이렇게. 그지? 근데 문제가 뭐야? 여기서 봐보면은 얘가 지금, 아, 이거 아니다. 잘 봐봐. 얘가 지금 직각삼각형이잖아, 그지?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은 뭐야? 외심. 이기 때문에 잘 봐봐. 그럼 얘도 지금 똑같아, 길이가. 뭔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그래서 내가 지금 어떻게 발상을 했냐면은 요거를 구하자로 지금 목, 목표를 틀린 목표를, 목표를 틀어버린 거야. 왜냐면 요것만 구하면 내가 지금 요 길을 둘 다, 둘 다, 둘 다 구할 수가 있는 거니까. 근데 문제 어떻게 풀 거냐면 잘 봐봐. 두 번째 풀이는 자, 여기서 얘랑 얘가 지금 높이를 공유하고 있지, 그지? 그럼 요거 제곱은 이사각형에서 이십오의 제곱 빼기 x제곱이 되는 거고, 또 요 요 길이 제곱은 이사각형에서 뭐가 돼? 삼십의 제곱 빼기 이건 뭐가 돼? 이건 이십오 빼기 x가 될 거 아니야. 빗변이 지금 둘 다 이등변이라고 그랬으니까, 그지? 이십오 빼기 x의 제곱이래. 계산 열심히 하면 x가 지금 칠이 지금 나오게 돼. 그럼 x가 칠이면 얘가 지금 칠이면 요것이 십팔이 되는 거고, 그럼 요것이 지금 구, 구, 얘도 구. 그럼 내가 에프씨지에서 내가 변 두 개 지금 구했어. 근데 요것만 보면 되는 거지, 그지? 요것도 어렵지가 않아요. 요것도 어렵지가 않아요. 요거는 봐봐. 얘가 지금 십오니까 요걸 내가 x라고 하자. 그럼 너네 이런 거 알고지? 할선이 두 개가 있으면 육오 곱하기 요거는 육오 곱하기 요거다. 근데 문제를 어떻게 풀 수가 있냐면, 자, 구 곱하기 십팔은 이거 곱하기 이거는 구 곱하기 십팔은 뭐야? x 곱하기 십오니까 x를 구할 수가 십오분의 구 곱하기 십팔이다. 그지? 거기에 내가 지금 구 더하기 구를 하면 내가 구하는 넓이가 나오겠다. 하면은 이거 뭐가 나오냐? 오분의 삼 곱하기 십팔 더하기 십팔이니까 오분의 오십사 더하기 구십이니까 오분의 백사십사, 다 백사십구가 지금 되는 거야. 굉장히 어려운 문제라는 거. 그러니까 풀이는 쉽지만 기하는 이게 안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문제다.